예언자일보.
한국이 월드컵 예선 가장 큰 고비 이란을 만난다. 이란은 현재 피파 랭킹 이십이 위로 아시아 일 위이며 삼십육 위인 한국을 크게 앞선다. 그런 이유로 이란과 이란 선수들에 대해 다소 과대평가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 보인다. 과연 이란의 전력이 어떤지, 이란이 자랑하는 아즈문, 자한바크쉬, 타레미 세 명의 공격진이 어느 정도 수준이고 한국의 손흥민, 황희찬, 황의조를 압살할 정도의 실력인지 한번 살펴보자. 우선 이란의 손흥민이라 할 수 있는 아즈문은 구십오 년생 올해 스물여섯 살이다. 터키계 이란인으로 러시아의 제니트에서 쭉 뛰고 있다. 십칠 골로 러시아 득점왕을 차지했고 적어도 러시아 리그에서 제니트가 이관왕을 차지하는 데 있어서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주역이다. 한마디로 러시아 리그 살라 정도 된다고 보면 맞을 것이다. 하지만 러시아 리그 수준을 생각한다면 아즈문의 실력에 대해선 다소간의 물음표도 있어 보인다. 러시아 리그는 현재 유럽 프로리그 팔 위를 기록하고 있지만 이상하게 러시아 리그의 순위가 높게 평가되고 있고 실제 수준은 십 위권 정도라는 게 대략적인 총평이다. 러시아 최강팀이며 아즈문의 소속팀 제니트 역시 챔스에서 일 무 오 패로 광속 탈락한 점 등으로 볼 때 과연 러시아 리그의 수준을 어느 정도로 평가해야 될지, 러시아 리그 득점왕을 어느 정도로 평가할 수 있을지 다소 의문이다. 두 번째로 작년까지 이피엘 브라이튼에 있던 스물여덟 살의 자한바크쉬다. 네덜란드의 알크마르에 있다. 이란 선수 최고 이적료 이백오십억으로 브라이튼으로 이적하였으나 작년 열 경기 출전 두 골에 그쳐 결국 다시 네덜란드 페예노르트로 이적했다. 비슷한 금액인 이백억의 이적료가 설정되어 있고 최근 선발 세 경기에 나서 세 골을 기록하고 있는 황희찬과 비교한다면 비록 초반이긴 하나 황희찬이 훨씬 이피엘에서 더 훌륭한 활약을 하고 있음은 부정할 수 없다. 손흥민과 동갑인 타레미는 에프씨 포르투에서 맹활약하고 있다. 작년 열여덟 골로 포르투갈 리그에서 득점 이 위를 기록했다. 언뜻 보면 포르투갈에서 득점 이 위면 대단한 거 아니가? 생각할 수 있을런지도 모르지만 포르투갈 리그는 전통적으로 공격수들의 수준은 미드필드나 수비수에 비해 많이 떨어진다. 그 이유는 유럽 중소형 리그의 공통점이기도 한데 희소성 있어 어릴 적부터 재능이 있다면 빅클럽들의 집중 타켓이 되는 재능 있는 공격수들은 포르투갈 리그에서 뛰지 않는다. 이미 그들은 다 빅클럽에 가 있다. 그런 이유로 손흥민과 같은 나이에 아직 포르투갈 리그에서 뛰는 공격수라면 그만큼 유럽 시장에서 공격수로서 능력이나 매력이 없다는 뜻이고 거기까지란 의미이다. 단적인 예로 타레미가 득점 이 위를 한 시즌 득점 일 위가 누구였겠나? 바로 작년까지 임대로 토트넘에서 뛴 비니시우스다. 포르투갈 리그 득점왕이 이피엘에서 어떤 활약을 했는지는 모두 다 기억할 것이다. 이외에 도네츠크에서 뛰고 있는 자흐디, 트라브존스에서 뛰는 호세이니, 크로아티아, 덴마크, 벨기에 등등 유럽의 변방에서 뛰는 이란 선수들이 십여 명 포진되어 있다. 하지만 덴마크, 크로아티아, 그리스, 벨기에, 오스트리아 리그 등의 팀들은 솔직히 한국의 전북이나 울산 등에 비해 특별히 그렇게 강팀이라고 하기도 어렵다. 이미 저 나라들에서 대표급 선수들은 모두 유럽 빅리그 팀들로 가있고 자국 리그들은 저리들이나 아직 인정받지 못한 어린 외국인 선수들이 잠시 거쳐가는 환승역 정도의 역할을 하고 있을 뿐이다. K리그에서 뛴 벨기에 출신 오리스 말대로 이십 대 초반이 넘어서 자기처럼 벨기에 리그에서 뛰고 있다면 축구선수로 실패한 거라는 말이 단적으로 이 리그들을 평가해준다. 한마디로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는 손흥민과 최근 활약이 좋은 황희찬, 그리고 리그앙에서 두 시즌 역속 열 골 이상을 때려박고 있는 황의조 모두 이란의 공격 트리오보다 무게감이 있다고 볼 수 있으며 이외에 이란 유럽파들은 사실 크게 위협적이라 할 만한 선수는 없다. 오히려 미드필드와 수비 쪽의 해외파는 호주, 일본이 월등히 이란보다 더 훌륭한 편이다. 다만 이란은 아시아에서는 가장 좋은 피지컬과 강한 정신력과 체력을 갖춘 팀이다. 동아시아의 한국과 매우 비슷한 스타일의 투지와 피지컬을 강점으로 한 축구를 하고 한국보다 오히려 체격 조건이 좋기 때문에 한국이 상대적으로 고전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하지만 이란은 선수들의 개인기가 떨어지고 투박하며 정교함이 없기 때문에 자신들보다 더 좋은 체격 조건과 기술을 가지고 있는 유럽팀을 만나면 힘을 못 써왔다. 그런 이유로 지금까지 월드컵에서 십육 강은 물론 단 일 승도 한 적이 없다. 한국이 이란을 두려워하고 이기지 못할 정도라면 월드컵에 나가봤댔자 또 삼 패는 따놓은 당상이고 티켓만 낭비하는 거와 다름없으니 굳이 또 혹시나 했더만 역시나를 내년 카타르에서도 반복할 의미가 뭐가 있을까 싶다. 그런 이유로 이번 이란 원정은 좋은 도전이 될 것이며 자신감을 가져도 좋을 것이다. 게다가 이번에는 저번 원정까지 아자디 스타디움을 가득 채우며 괴성과 괴이한 주문을 외쳐대던 시커먼 올리 남성들만으로 이루어진 구만 명의 관중들 역시 입장하지 못한다. 박지성이 이란 관중들의 아우성을 몇 분 듣고 있으면 정신이 몽롱해진다고 할 정도로 아자디 스타디움의 응원은 원정팀에게 악명이 높다. 이란의 좋지 않은 잔디, 매연, 해발 천육백 미터의 고지대, 여러가지 불편함에 구만 명이 외쳐대는 괴성 등이 겹쳐져서 지옥의 원정으로 단 한 번도 이기지 못했지만 이번에는 무관중 경기이고 또 손흥민과 황희찬, 황의조의 컨디션이 최절정인 만큼 지금까지와 다른 결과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이라 본다. 자, 이번에야말로 이란을 이겨볼 수 있을 것이다 생각되면 좋아요를, 이번에도 질 것이다 생각되면 싫어요를 눌러 우리 모두의 생각을 확인해보자.